노인문화예술교육 전문가와 함께하는 시니어 음악교육 Oroji 노인생각입니다. 영상에서 교재는 쿠팡이나 네이버에서 Oroji 노인생각을 검색하시면 구매 가능해요. 내 생애 피아노 한번 교재를 배우시는 육십 세 이상 누구나 응시 가능한 시니어 피아노 지도사 자격증 시험은 채널 게시판에서 확인해주세요. 안녕하세요. Oroji 노인생각입니다. 오늘은 시니어 반주 찬송가 편에 수록되어 있는 내 진정 사모하는 곡을 설명드리려 동영상을 켰습니다. 이 곡은 빨라요. <laughs> 저도 지금 예, 좀 전에 연습을 했는데 손이 바쁘네요. 특히 왼손이 바빠요. 그래서 이 곡을 펼침으로 하기에는 좀 다소 신나고 어, 경쾌한 곡으로 표현할 때 펼침 반주는 좀 한계가 있어요. 그래서 오늘은 밀집 반주를 시도했고요. 밀집 반주 중에 저희가 다른 교재에서 트로트 반주라고 하는 궁짜작 궁짝 요 부분이 꼭 트로트가 아니어도 어울릴 수 있다. 요거를 또 오늘 설명을 드리려고 했어요. 어, 이 곡은 첫 번째 줄, 두 번째 줄, 그리고 마지막 줄에는 궁짜작 궁짝 요렇게 들어갔습니다. 네. 뭐, 예, 그랬어요. 예, 그리고 세 번째 줄에는 그냥 사 비트인데 확장 밀집. 뭐 이런 식으로요. 네. 근데 그전에는 궁짜작 궁짝 궁짜작 궁짝, 네, 요런 식으로 갔습니다. 그래서 결론은 선생님이 오늘 나 치라는 거야 말라는 거야, 나 저거 너무 치고 싶은데 하시는 분들, 네, 들으세요. 예, 확장 밀집은 사실 어려워요. 예, 베이스 내려갔다가 올라왔다가 이 손만 치는 것도 아니고 여기도 쳐야 되잖아요. 그럼 시야가 요만큼만 보는 게 아니라 이만큼을 봐야 돼요. 얼마나 어려운 거예요. 예, 근데 쉽게도 할 수 있습니다. 어떻게 쉽게 가능하냐면 확장 밀집을 안 하면 돼요. <laughs> 확장 밀집을 안 하고 어, 리듬은 같아요. 리듬은 같은데 손의 범위가 이렇게 많이 움직이는 거를 확장했다 그래서 확장 밀집이라고 했잖아요. 근데 확장 밀집이 어려울 수 있어요. 이 곡이 빨라서 선생님들께서 못 하시는 게 아니에요. 이 곡이 워낙 빨라요. 저도 힘들었어요. 예, 그러니 혹시 선생님들께서 이 곡을 하고 싶은데 조금 간소하게 하고 싶다 하시면 확장 밀집이 아니라 그냥 밀집으로 하셔도 된다. 요거 꼭 전달 드리면서 시작할게요. 근데 요 곡을 할 때 어, 약속해야 되는 부분이 있어요. 자리 바꿈 하지 마세요. 자리 바꿈 하면 촌스러워요. 예, 그냥 기본 밀집을 하더라도 G코드면 그냥 G로 내려가서 궁, 짜작, 궁, 짝. 처음 한번 가볼게요. 시도는 못 갖춘 마디니까 혼자 가고 요렇게 갑니다. 한 박자, 그 다음에 반반, 한 박자, 한 박자 요런 식으로 가요. 궁, 짜작 하는 그 짜작이 한 박자에 두 개가 들어가니까 렐레, 미레. 그 다음에 그 레시 같은 경우는 약간 당김음이에요. 레시 한 다음에 왼손이 쿵, 솔. 네. 약간, 네, 박자가 그렇죠. 네. <laughs> 근데 하실 수 있어요. 하실 수 있어요. 진짜 하실 수 있어요. 제가 용기를 북돋아 드리는 게 아니고 진짜 하실 수 있습니다. 그러니까 천천히 하셔야 돼요. 할 수 있는데 천천히 하셔야 할 수 있다. 요 전제 조건 꼭 잊지 마세요. 그러니까 다시 시도 렐레 미레 같이 가고 레 시 솔 요렇게 가야 왼손이 네 개가 왔어요. 네, 그리고 요런 거 할 때 오른손도 중요하지만 왼손 박자가 흔들리면 절대 안 됩니다. 그래서 왼손 코드를 조금 더 확실하게 보신 후에 진행하시는 게 더 잘할 수 있어요. 그 다음도 볼까요? C 코드로 쿵 짜작을 가야 돼요. 쿵 짜작. 자리 바꿈 안 하면 여기 손만 움직이니까 간단하죠. 네, 자리 바꿈 안 한 부분이에요. 지금 쿵 짜작 쿵 짝. 네, 근데 요거를 확장 밀집으로 하면 이렇게 가서 이쪽으로 오셔도 돼요. 근데 어, 저는 확장 밀집이나 이런 거 할 때 왼손 베이스 도를 잡았으니까 가급적 도미솔보다는 어, 다른 소리를 한 번씩 들어봐서 더 이쁜 소리를 좀 찾아보세요를 권장드리고 싶어요. 그래서 이거랑 요거랑 아까는 좀 무겁죠? 네, 근데 자리를 바꾸면 소리가 궁짝 하고 올라오는 짝 느낌이 있잖아요. 네, 요런 거 찾으란 얘기예요. 요런 거. 네, 그 다음에 G코드는 여기서 G코드는 요까지 올라오는 것보다 거의 대부분 레솔 시로 가시는 게 맞을 거예요. 가운데 도자리를 기준으로 왼손이 올라오는 건 살짝 권하지 않거든요. 예, 그 요 가운데 도자리로 아래서 반주를 하지 웬만하지 않은 한 올라오지 않는다. 그래서 솔시레도 레가 한번 올라왔으니 내려가시는 게 더 좋다. 그래서 라, 솔, 솔, 미, 레, 솔, 라 이렇게 갑니다. 그 다음도 여기도 쿵, 짜작, 쿵, 짝이니까 쿵이 한번 내려갔다가 와야 돼요. 네. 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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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미, 레, 레, 시. 이거를 자리 바꿈 안 하면 여기서 움직일 수도 있고 요렇게도 움직이실 수 있어요. 근데 요 이제 나오는 마디, 네, D코드 나오는 마디가 되게 중요해요. 네, 네 번째 마디 왜 중요하냐면 지금 걔가 라, 짜자, 쿵, 시, 도 이렇게 되면 진짜 되게 트로트 같은 느낌이 나거든요. <laughs> 그래서 저는 거기 부분은 쿵, 짜자, 쿵, 시, 도 이렇게 가는 거 말고 그냥 하나, 둘, 셋, 시, 도 이런 식으로 다른, 예, 배열을 하셔라 라고 꼭 권해드리고 싶어요. 그래서 거기는 어려울 거 없어요. 레, 레, 미, 파, 샵 가시면 돼요. 레, 레, 미, 파, 샵. 네. 그래야지 다음에 G가 오거든요. 레, 레, 미, 레, 레, 시, 솔. 요거 아까 처음에 했던 거랑 똑같아요. 라, 솔, 솔, 미, 레, 솔, 라, 시, 미, 레, 시. 요번에는 디 세븐이니까 세븐은 레, 파, 라, 도로 와야 돼요. 그러면 얘도 쿵, 짜작, 쿵, 짝 이렇게 가면 된다, 안 된다? 네, 하지 말자 그랬죠. 그래서 얘도 솔, 솔, 라, 시, 그 시 할 때 솔 이렇게 엇나가겠네요. 네, 그래서 조기 G도 솔, 솔, 라, 시, 솔. 네, 요런 식으로. 네, 그래서 왼손은 어쨌든 솔, 솔, 라, 시 이렇게 한 박자씩 가주는 게 세련됐습니다. 네, 세련됐어요. 우리 세련되게 치자고요. 네, 그래서 거기 쿵짜작 쿵짝 하지 마시고, 네, 한 박자씩 해서 레, 레, 미, 파, 샵 이렇게, 아니면 솔, 솔, 라, 시 이런 식으로, 네, 꼭 거기는 꼭 해보세요. 이게 쿵짜작 쿵짝 들어가는 거랑 그렇게 들어가는 거 다르다니까요. 해보세요. 그 다음에 구마디는요. 네, 기존에 했던 그런 쿵짜작 쿵짝 없이 그냥 확장 밀집으로 깔끔하게 가주시면 또 다른 느낌이 나서 좋아요. 그러니까 D코드는 지켜서 디 세븐 요런 느낌으로. 네. 근데 만약에 확장 밀집이 아니면 그냥 쿵, 짝, 짝, 짝 요렇게 가볍게 가시면 돼요. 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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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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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레, 레, 시, 레, 시, 라, 솔, 솔, 미, 레. 얘는 쿵, 짝, 짝, 시, 도 이렇게 가셔도 되고요. 라, 둘, 셋, 시, 도 이렇게 가셔도 되고요. 얘는 라 이렇게 이렇게 안 가셔도 돼요. 왜냐면 아까는 쿵짜작 쿵짝 요 느낌이 너무 네, 어, 찬송가인데 네, 뭔가의 거기에 분위기가 조금 조잡해 보일 것 같아서 바꾼 건데 여기는 그게 아니잖아요. 그러니까 걔는 그냥 하나, 둘, 셋, 시, 도 그 다음에 이제 아까처럼 그냥 가야 돼요. 그 다음에 하나, 둘, 셋. 얘는 요렇게 끝나는 게 깔끔해요. 솔에서 솔, 레, 솔. 근데 얘는 그냥 어, 시, 레, 도, 시, 라, 도, 시, 라 한 다음에 솔, 레, 솔. 얘는 그냥 다운으로 꺼지는데 얘는 솔을 했는데 마지막 솔은 그 솔을 기준으로 화음. 네, 요렇게 끝나면 깔끔합니다. 네, 깔끔해요. <laughs> 처음에 얘기 드렸습니다. 이 곡 빠르게 하면 힘들어요. 저도 힘들었어요. 제가 힘들면 선생님들께서도 당연히 힘드실 것 같다고 생각이 듭니다. 예, 결국은 쉬운 곡은 아니다. 빠른 곡 연주하는 거 원래 힘들거든요. 예, 그래도 한번 도전해 보실 만하다. 네, 권장드립니다. 아, 이렇게 빠른 곡 한번 할 줄은 알아야 되잖아요. 해보시고 도전해 보세요. 제가 응원할게요.